내 TMI 알아?
네 TMI?
응.
내가 왜 알아야 돼?
그니까 봐봐요. 오! 감동! 오! 잠시만, 이러면 내가 뭐가 돼? 아, 이건 좀 감동이다 근데.
생각합니다. 네.
1 plus 1 equals I miss you too.
1 plus 1 equals I miss you too.
<laughs>
네, 안녕하세요. 1 plus 1 컨텐츠를 찍게 된 휴닝카이.
휴닝 바이에입니다. 와!
아, 좋네요.
<laughs>
케미? 케미? 케미가 있나 우리가?
딱히 자주 만나지도 않아서.
<laughs> 그냥 그러려니 하는 그냥 평범한 남매 사이 정도라고.
<laughs> 그러니까 그냥 서로 이해하는? 싸우지도 않고.
네, 무서워요 너무.
네. 이모지? 이건 모든 분들이 이해하실 거예요. 둘, 셋. 뭐예요, 이거 혹시?
맑은 눈의 광인인 히에를 표현해봤습니다.
아, 진짜.
얘가 진짜 무서워요.
왜?
이런 동글동글한 눈으로 딱 보면서 솔직하게 그냥 팩트 폭력을 하는 친구라 정말로 무서운 친구입니다. 근데 워낙 내가 잘하니까.
딱히 그건 아니지만 제가 요즘은 딱히 신경을 안 쓰고 있어요. 뭔가 어릴 때는 오빠를 내가 챙겨야겠다는 그런 그게 있었는데 이제는 뭐 회사가 잘 챙겨주겠지 하고 그냥.
맞아, 연습생 때 절 많이 챙겨줬어요, 히에가.
맞아. 아침에도 오빠가 학교 잘 못 가서 계속 연락해서 깨워주고 그랬습니다.
아, 맞네. 연락하고 깨우고 그랬어요, 히에가.
저는 그냥 오빠가 많이 쓰는 거 했는데 이게 오빠가 진짜 많이 쓰는 오빠랑
맞아요. 이 이모지를 많이 써요, 제가.
다르게 이런 걸 많이 쓰더라고요. 너무 쉬워 이거. 와, 나 진짜 이거 내가 사인해도 되겠다.
하나, 둘, 셋.
혹시 무슨 사인인지 이거.
바히의 B를 따서 하트랑 같이. 네.
죄송한데 제 사인에는 B가 들어가지도 않아요. 알려줄게, 내 거.
뭔데? 아, 그래. 여기다가 해라.
따라해봐. 웬 괴생물체가 지금 <laughs> 뭐가 똑같아.
똑같은데? 비슷하네.
<laughs> 아휴, 동생이 너무 몰라.
네. 아, 쉽네.
이거 쉽네.
<laughs> 너 정말 양심이 없구나.
맞지? 맞지? 이거 나 왜?
아, 네, 할까요? 하나, 둘, 셋.
둘, 셋.
저 이거 그냥 제목을 적은 건데, 이거는 하이라이트인데.
아니, 이게 하이라이트잖아. Chasing that feeling, chasing that.
<laughs> 예, 그냥 제목을 적은 거라니까, 이거는.
맞잖아. 이건 뭐예요?
저는 우리 히에, 사랑스러운 히에 파트인 1 plus 1 I miss you 2라는 가사를 적었습니다. 이게 역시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합니다.
와, 이거 좀 감동이다, 근데.
네. 참고로 저는 이 파트를 부르지도 않았어요.
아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좀 속상하다 히에야. 아무튼 뭐 근데 틀린 말은 아니에요.
맞아, 하이라이트.
여기가 하이라이트가 맞긴 해요. Chasing That Feeling.
아, 전곡.
<laughs> 오케이. 전 적었어요. 설마 모르겠어.
잠시만, 그거.
야, 포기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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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봤을 때 100% 몰라. 백지예요. 지금 잠시 봤는데 아무것도 몰라.
아니야. 오빠가 모든 파트를 사비를 맡고 있거든요. 맞지?
맞지?
그래서 그 어떤 곡을 고를지 고민 중이에요.
야, 말 잘한다 너. 처음이에요. <laughs> 아, 그래도 좀 신기하네요. 좀 일로 이렇게 동생 만나니까 좀 기분이 좋긴 하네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모든 사비를 빛나는 우리 오빠의 모습입니다. 저는 오빠의 전곡을 좋아하고요. 특히 그 Angel or Devil이라는 수록곡이 있거든요.
아, 네.
그 곡의 오빠의 파트를 좋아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이 파트를 되게 좋아해요. 딱 2절 때 희애가 딱 등장하면서 하는 이 파트가 멋있더라고요.
짠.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누구랑은 다르게 자세하게 적지를 않았네요.
아니, 그러니까 파트가 너무 많으니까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리고 오빠가 모든 파트 소화를 너무 잘해요. 이건 진짜 모아분들도 인정하시겠지만, 근데 너와 내 꿈이에요.
<laughs> 오, 인정할게요. <laughs>
꿈을 향해가 아니라 너와 내 꿈 하여 하여. 이렇게 소중한 파트에 가사를 틀려버리는 아주 고마운 오빠.
꿈을 향해, 아, <laughs> 아, 저 얼마나 모니터링을 하는데요. 최근에도 일본 컴백했는데 그 타이틀 항상
맞아요. 맞아요. 제목? 그렇습니다.
<laughs>
아, 근데 확실하지도 않아, 나도.
이러면 좀 몰라. 자, 하나, 둘, 셋. 맞죠, 맞죠? 맞죠, 맞죠? 그쵸? 아, 알고 있었지. 자, 일단 틀렸고요.
어?
네, 943 때는 공중파 1위를 못했어요. 저희 첫 공중파 1위는 Zero by One Love Song 뮤직뱅크입니다.
진짜요?
네.
와.
<laughs>
아, 바꿀래.
그래?
하나, 둘, 셋.
네. 전 화목한 음악가, 그 가족가.
오.
저는 그냥 저랑 희애가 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많이 하기도 했고 사랑하고 쭉 해왔기 때문에 진짜 음악하는 가족들 아닐까 싶어서 음악가라고 적어놨습니다. 화목한 음악가.
그럼 음색 요정가.
오케이? <laughs>
들 말고 가.
네, 뭐 비슷한 느낌이네요.
제가요. 제가 더 잘 맞출 것 같습니다. 내 TMI 알아?
네 TMI?
응.
내가 왜 알아야 돼?
그니까 봐봐요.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어릴 때 제가 누나 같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빠를 되게 잘 챙겨줬어요. 동생으로서. <laughs>
어이가 없네요. <laughs> 그냥.
좋아요.
저 싫어요. <laughs>
휴닝카이의 생일을 적어주세요.
아이.
하나, 둘, 셋. 너무 쉽다.
이거는 모르면 가족이 아닙니다.
<laughs>
아이. 이거 좀 어렵다. 내가 생각하는 오빠의 MBTI 써도 돼? 아니야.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딱 나와.
오빠의 MBTI.
너가 생각한 나의 MBTI <laughs> 정확하게 나왔네.
아, 그래?
네.
아, 진짜? 오, 맞췄어.
잘 맞추네.
야호.
나도 모르는데. <laughs> 이게 맞을 거야. 처음에 적은 게 맞았어.
아!
<laughs>
처음에 0.1로 적었거든요. 내 시력은 알아?
1.2, 1.2.
어디서 나온 숫자일까? 나 1.5, 1.5.
싫어하는 음식이 아닌 것은?
오.
1번 시금치, 2번 아보카도,
응, 싫어해.
너무 좋아.
3번 토마토 소스,
아, 맛있겠다.
너무 싫어해.
4번 고추냉이,
아, 맛있겠다.
싫어해.
민트 초코.
아, 너무 맛있겠다.
싫어하는 음식이 아닌 걸 골라주면 돼요.
아닌 거.
네. 둘, 셋.
정답이요.
오빠는 민초 좋아해요. 그 소스 안 좋아하는 건 다 알고 있었고 고추도 잘 안 먹고 제 초록색을 잘 안 먹는 거야.
맞아요. 케첩 싫어해. 네.
이것도 초록색인데?
시금치 싫어해요. 아, 고추냉이 생일이야 했는데 고추냉이? <laughs> 아, 그거. 근데 저도 그렇게 들리긴 했어요. 나 고추냉이 생일이야 하니까 진짜 고추냉이라고 했나라고 해서 진짜 그렇게 들려요.
진짜네? 근데 저는 그거 봤어요. 그 범규 오빠가 저 따라하는 거. 뭐지? 하고 봤는데 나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laughs> 그래서 신기했어요. 다 아는구나. <laughs>
야, 정성스럽게 적는다. 맞췄네. 제가 이 악동 뮤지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저랑 누나가 둘이 돌아다니면서 기타 치고 제가 이제 <laughs> 맘 중요한 건 맘 결코 맘 아니 아니야 막 이런 거 막 하고 그랬었어요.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해볼까요?
뭐지?
이제 lovely day so lovely 다다다다 so lovely 뚜뚜루뚜 뚜루뚜 뚜뚜 L O V E L E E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눈빛만 봐도 알지.
So lovely day, so lovely, so lovely, 뚜 뚜루뚜 뚜루뚜. 아, 나 그 다음이 어려운데? V E L V E 나나나나나나나나 이런 이거 이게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
<laughs> 오케이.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 맞춰요. 이거 좀 큰일인데.
비슷해 이거. 맞을 것 같아. 아.
하나, 둘, 셋.
오! 감동! 와, 이거 진짜 감동이다. 저희 오빠 자랑스럽습니다. 역시 나의 오빠.
그럼.
이 감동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어떡해.
아, 나 못 맞출 것 같은데.
오빠 잘해.
뭐였지?
잘해.
둘, 셋.
오.
그 MBTI예요? 이것도 쉽네요.
오빠가 생각하는 적어야 돼. 둘, 셋. 오! 잠시만, 이러면 내가 뭐가 돼. 나
야, 너무 쉽다, 야.
긴장해야겠다, 나.
그럼 긴장하렴.
네? 발 사이즈요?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내가 어떻게 알아? 야, 발 대봐.
편하게. 이 정도 뭐야?
대충.
나 여기 있어, 엄지 지금.
엄지. 아, 오케이. 감이 온다.
하나, 둘, 셋. 아, 아쉽다.
그래도 나쁘지 않아.
에휴.
다음 음식이 아닌 것을 골라주세요.
네.
1번 마라샹궈, 2번 아보카도, 3번 소금빵, 4번
네, 쉬워요, 이것도. 이거는 근데 공통된 거예요. 저도 아보카도를 싫어해요. 저랑 히에가 아보카도 그때 처음 먹고 되게 싫어했던 걸로 기억해요.
맞아.
식감이 왜 이러냐고, 맛없고.
근데 제 성인 되고 나서 이제 좋아하게 됐어요. <laughs>
저만 싫어하는 걸로 이제. <laughs>
오빠가 알기로는 제가 싫어하는 걸로 알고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알고 있는 거니까, 그쵸?
맞아, 맞아, 맞아. 맞는 거야.
싫어하는 거죠, 네.
응.
염색한 앨범에
알잖아. 내가 분홍색 머리를 앨범 하나밖에 안 했는데. 이거 진짜 좀 속상해, 안 맞추면.
아니야. 나 이거 맞출 수 있어.
딱 한 번 했다고.
오케이. 맞는 거 같아. 하나, 둘, 셋.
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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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나 아직 안 했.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길이? 이때 오빠 진짜 최근이잖아.
아, 분홍색 머리 아니었나?
아, 이때는 색깔도 없는 회색 머리였어요.
<laughs> 제 색깔 구별을 좀 잘 못해요. 제가 회색 보면 좀 핑크색으로 보이기는 그게 있어가지고.
시력이 0.1이라 그래요. 이해해주세요. <laughs>
망했다. 그냥 이런 거겠지.
어떡하냐, 나 진짜. 하나, 둘, 셋.
이거 소원 들어주는 걸 떠나서 좀 짜증나는데요. <laughs> 이게
카이 오빠 좀 정없긴 하다. 오늘 바꿀게. 지금 당장.
그래.
아니, 뭐 하고 싶어? 해줄게, 다.
당장 바꿔.
다 해줄게. 무슨 이름 갖고 싶어?
소원은 희애님이 들어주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게요. 내가 하나뿐이니까 너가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오빠로 해줘.
오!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이랬는데 못 찾는 거 아니야? 카이 오빠 어디 갔지?
왜 안 나오지?
하면서 <laughs> 왜 안 나오지? 하면서 이럴 것 같은데.
<laughs> 바꿨습니다. 이거 진짜. 저요?
네, 제가 졌습니다.
집 사주세요.
내가 잘못했다.
차 사주세요. <laughs> 오빠 나 면허 따면 차 사준다며.
야, 제발. 면허 따면 사줄게. 예, 괜찮아 넌?
해줄 거야? 어, 완전 좋은데?
오케이?
진짜 이거 다들 보고 계시죠?
영원히 못 땄으면 좋겠네요.
모든 시청자분들이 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면허를 따게 되면 오빠가 제가 좋아하는 하늘 색깔로 차 스포츠카를 사준다고 합니다.
차 종류도 <laughs> 아, 뭐 일단은 뭐 약속은 약속이니까.
아싸!
면허나 따고 보자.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휴닝가 이렇게 남매끼리 이렇게 1+1 촬영을 했는데요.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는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네.
진짜로 뭔가 오빠랑 이렇게 화보 찍는 것도 처음이고 컨텐츠를 통해서 저희의 케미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도 처음이었던 것 같아서 뭔가 보시는 분들도 되게 새로울 것 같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또 소원 꼭 이뤄졌으면 좋겠네요, 우리 희애 씨.
제가 진짜 열심히 면허를 진짜 얼른 따겠습니다. 지금도 딸 수 있으니까
제발 떨어져라, 떨어져라, 제발.
올해, 아니야 내년 안에 따서 인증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휴닝 남매는 또 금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네.
12월 GQ 화보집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